좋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인자가 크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소선지서 12권 중에 6번째 책인 미가서 3장을 강해하려고 합니다. 신령한 말씀, 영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불이 되어 떨어져서 성령님 역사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에게 영력을 주시고 성경을 해석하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듣는 귀가 복되다 말씀하셨사오니 영의 귀를 열어놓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사람 뒤에 사람 인사합시다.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한번 합시다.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미가 3장 전체를 스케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아멘.
미가 3장의 주제는 지도자들에게 대한 경고, 지도자들에게 대한 경고. 부제목은 지도자의 타락, 지도자의 타락. 이 미가 시대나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미가 시대와 같이 동일하게 타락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는 미가 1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의 죄에 빠져서 헤매고 있는 그 실정을 폭로하면서 우상 숭배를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이 미가 1장의 내용입니다. 미가 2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회가 부패하고 타락했다. 너무 세상이 썩어 있어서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세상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미가 3장은 미가 1장과 2장에 나온 그 내용을 접목시켜서 우상숭배와 사회 부패, 타락, 그 폭로를 이렇게 접목시키면서 이렇게 나가다가는 얼마 못 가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너무 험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으며 특별히 주의 종들이 많이 있건만 교회가 많이 있건만 변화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학교와 교회를 통해서 렘넌트, 그루터기의 사명을 주셔서
아멘.
이 시대에 쓰임받는 교회로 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대지는 1절로 5절인데요. 1절로 몇 절? 1절로 4절.
4절.
1절로 4절은 지도자들에 대한 죄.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지도자들에 대한 죄.
지도자들에 대한 죄.
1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1절 시작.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아멘. 통치자들아 들으라. 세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여러분, 교회 나오는 것은 세상 이야기 듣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가 선지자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아멘.
이 통치자는 우두머리죠. 지도자들이 부패했어요. 어떻게 부패했는가? 2절 말씀에 나오죠. 2절 크게 읽어요. 시작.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선을 좋아해야 하는데 지도자들이 선을 미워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착한 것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을 쫓아야 돼요. 선. 크리스찬들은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성품, 그리스도의 인격, 그리스도의 삶, 예수님의 선한 성품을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이스라엘의 우두머리 지도자들은 그렇지가 않아. 선한 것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는 거예요. 죄 짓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백성들의 울음을 듣지 않고, 오늘 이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절 그 하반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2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 네.
무슨 말을 하죠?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긴다 이거예요. 그리고 살을 뜯어먹어. 그뿐 아니라 뼈를 꺾어서 냄비에, 그 3절에 또 나오죠? 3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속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예.
식인종도 아니고 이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목자와 양을 말하는 거예요. 목자와 양. 유태인들은 양을 잡아먹잖아요. 가죽을 벗기고 또 살을 뜯어먹고 뼈를 냄비에다 끓여서 고기를 먹잖아요. 목자가 양을 비유한 건데 목자는 양을 바르게 인도해야 돼요. 그래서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양을 보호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소외되고 병들고 억눌려 있는 인생들을 우리가 케어하며 그들에게 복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4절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4절 시작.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이 너희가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데 아무리 기도해봐라. 기도에 응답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른 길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를 잘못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지도자를 잘못 만나니까 지도자가 정로, 바른 길로 안 가는 거야. 곁길로 가는 거야. 오늘날 우리가 교회가 많지만 바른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교회, 진리가 살아있는 교회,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영이 살찌움을 받는 교회, 이런 교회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대지는 5절로 7절인데요. 5절로 7절.
선지자들의 죄. 두 번째 대지는 선지자들의 죄. 그러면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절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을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예, 5절 말씀에 보면 여기 나온 선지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목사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선교사입니다. 할렐루야. 왜 아멘이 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거야. 이상화 목사도 하나님이 세우신 거. 권보라 목사도 누가 세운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오늘날 많은 주의 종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목사로 세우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참 선지자를 처음에 세운 거야. 근데 이 선지자가 병드는 거예요. 병들. 그냥 영적으로 타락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목사로 부름을 받을 때는 선한 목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세상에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때가 묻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양들을 바로 인도하지 못하고 미혹하는 거죠. 유혹한다. 유혹. 유혹이라는 것은 영어 한문으로 보면 뺄류자지, 뺄류. 미혹. 그러니까 미혹해서 곁길로 가는 거야. 오늘날도 그런 지도자가 많지요. 그런 선지자가 있어요. 여러분은 바른 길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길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만이 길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은 협착하고 굴곡이 있다 했어요. 그러나 그 길은 생명의 길이라. 우리 예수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겼느냐? 입에다 물려주면, 입에다 물려준다는 것은 뭐냐? 먹을 것을 물려주면 뭘 한다고 그랬어요? 평강을 전하는 거예요. 평강. 축복이 이 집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입에 물려주지 않으면 아니하면 전쟁을 선포하리라. 이 말은 거룩한 전쟁을 말하죠. 거룩한 주의 이름으로 저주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5절, 6절 한번 읽어요. 5절, 6절 다시 한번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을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뭘 만나요?
밤을 만나리니.
밤을 만나. 그게 어둠 속에 살게 된다. 하나님의 빛, 생명의 빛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어둠에 산다는 것은 고통 가운데 살고 질병 가운데 살게 되고 시련 가운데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7절 한번 읽어보세요. 7절 시작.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아멘. 이 선지자는 바른 길로 가지 못하니까 부끄러운 일을 행한다. 그리고 부정하다. 이 부정하다고 하는 것은 부정한 사람, 문둥병, 한센병 이런 환자들은 입에다 이렇게 수건을 대고 나는 부정한 사람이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다. 그러고 살았죠. 선지자가 바르게 살지 못하니까, 주의 복음을 바르게 전하지 못하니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또 밝은 태양이 비치질 못해. 선지자는요, 선지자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광명의 빛이 비추어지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오의 빛과 같이 하나님의 밝은 빛이 비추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 세 번째 대지가 8절인데요. 8절 참 선지자의 사명과 능력. 참 선지자의 사명과 능력. 그러면 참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인가? 8절 한 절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미가서는 미가가 지금 다른 선지자들은 이렇게 타락하고 오만하고 곁길로 나가지만 나 미가는 여호와의 영을 받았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의 영은 성령님을 모시고 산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아멘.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의 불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나의 신로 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의 영이 여러분 가정에 밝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업장에 성령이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크게 아멘요.
아멘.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충만해야 돼. 오늘도 찬송할 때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8절 다시 한번 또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세 가지가 임하죠. 몇 가지가? 그 성경을 보면서도 몰라?
능력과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첫째가 능력, 파워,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 같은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이 아멘.
두 번째는 뭐가 임해요?
정의가
정의, 옳은 길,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우리는 빛의 사자입니다. 어둠에서 헤매지 말고 밝은 빛으로 나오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정의와 그 다음 세 번째 뭐요?
용기로 충만해져서.
용기, 새 힘, 재능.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 대지는 12절로 9절로 12절인데요. 9절로 12절은 지도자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시온이 황폐하게 됨. 시온이 황폐하게 됨. 자, 그럼 9절만 한번 더 읽어보세요. 9절 시작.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곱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예, 1절에 나왔던 걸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우두머리의 죄악, 잘못한 것, 통치자들, 최고 권위가 있는 대통령, 그러니까 백성들을 지도하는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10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10절 시작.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시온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잖아요. 할렐루야. 시온에서 찬송을 불러야 돼요.
아멘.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예배를 성공해야 합니다.
아멘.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우리 예수님이 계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곳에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를 7시에 하는데 우리 느헤미야 강해를 계속하고 있죠. 나 느헤미야. 이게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어. 기도의 사람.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리더십을 이렇게 인도하는 사람인데 오늘날도 영적인 리더십이 중요한 거예요. 이 리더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많이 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부흥되는 곳은 다른 곳으로 안 돼요. 기도의 힘이에요. 기도의 힘.
무시로 성령 안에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몰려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 11절 한번 읽어보세요. 11절 시작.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예, 이 거짓 선지자지요. 거짓 목사. 원래 거짓 목사가 참 많습니다. 거짓 예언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평안하다, 안전하다. 지금 이때가 그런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일어나 기도할 때입니다.
아멘.
일어나 부르짖을 때입니다. 왜 아멘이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재판장은 뇌물을 받고 재판하는 거예요. 오늘 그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 우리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재정의 기름 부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르게 살아야 돼요.
아멘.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아멘.
깨끗하게 살아야 돼요.
아멘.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아멘.
그렇게 살아야 우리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재판장은 뇌물을 받고 그 다음에 뭐요?
제사장들은
제사장. 제사장 오늘날 목사들 아니에요? 삭스 줘야 일을 하는 거야. 오늘날 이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선지자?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
선지자는 돈을 받고 점을 친다. 이 점쟁이 귀신들이 떠나가야 돼요. 교회는 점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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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나오죠. 12절 이거요. 시작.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예, 하나님 심판이 와서 전쟁이 끝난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의 교회가 폐허가 된 거예요. 폐허가 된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 시대, 먹고 살기 좋은 이 시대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예배 드리는 데 힘을 쓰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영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미가 시대와 같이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선지자들이 타락하고 많은 이들이 병들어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 교회를 통하여 바른 진리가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많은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케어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바른 길을 선택하고 바른 진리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네.
예수님 말씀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